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2022 부산모터쇼 소식이에요. 아시다시피 오는 7월 14일부터 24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부산모터쇼 열립니다. 부산모터쇼는 2001년에 처음 열렸고요. 2022년 올해는 11번째 부산모터쇼인데 이번에는 참여업체 수가 대폭 줄어들었고요. 부산에 공장이 있는 르노 KOREA 여기도 불참이하는 등 다소 좀 걱정스러운 것들이 좀 있어요. 그렇다고 규모를 확 줄이진 않았어요. 1전시장, 2전시장은 물론 또 야외 전시장까지 다 걸쳐서 기존 규모랑 뭐 별 차이 없게 꽤 규모 있게 열릴 예정이에요. 자동차 회사는 현대기아, 제네시스, 그리고 BMW, 미니, 롤스로이스밖에 참가하지 않지만 대신 모빌리티 회사들이 대거 참여를 합니다. 그중 가장 눈에 띄는 회사가 SK텔레콤이에요.
미디어오토.
부스 넓이가 자동차 회사를 제외하고는 가장 넓은 면적이에요. 이 부스에 UAM 모형을 전시한다고 합니다. UAM, Urban Air Mobility. 요건 다 알죠? 프로펠러 이렇게 여러 개 달려있는 수직 이착륙 가능한 비행기. 이게 엔진 같은 건 안 들어가고 이제 전기 모터로 뭐 시속 300km 이렇게 쭉쭉 날아다니는 근거리 비행기라는 거는 몇 차례 말씀드렸죠. SK텔레콤은 얼마 전에 이제 휴대폰 사업에 이은 차세대 사업으로 UAM에 집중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는데 이 부산 모터쇼를 통해서 이거의 실질적인 모습을 처음으로 보여줄 예정이에요. 아마도 현재 손을 잡고 있는 미국 조비 에비에이션의 기체 모형을 이렇게 전시할 것으로 보이는데 확실하진 않아요. 이번 부산 모터쇼의 가장 큰 부스를 마련한 회사는 역시 현대와 기아예요. 부산 벡스코 1전시장, 요 메인 전시장 양쪽 끝에 우측에는 현대, 좌측에는 기아 딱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여기에 14대의 차량을 전시하는데 무대 중심에는 얼마 전에 공개된 전기차 아이오닉6를 전시하고요. 그 옆에는 작년에 LA 모터쇼에서 공개됐던 차죠. 컨셉트카 7, 요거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 외에 뭐 스타리아 리무진이나 유니버스, 엑시언트 같은 이제 큰 버스나 트럭 같은 것도 전시를 하는 것 같아요. 기아도 11대를 전시를 합니다. 여기도 이제 얼마 전에 공개됐었던 기아 셀토스 부분 변경 모델, 그리고 작년 LA 오토쇼에서 처음 공개됐던 EV9 컨셉트카, 요거를 메인 무대에 올린 예정인데 이 전시장의 상당 부분을 기아 디자인존으로 꾸며서 기아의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에 대해서 경험할 수 있도록 꾸민다고 합니다. 저도 Opposite Unite가 뭐 상반된 것을 딱 막 어우러지게 한다라는 정도로만 어렴풋하게 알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좀 확실히 이해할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대기아 다음으로는 BMW 미니부스가 이제 큼직하게 이렇게 있는데 부산모터쇼에 유일하게 참가한 수입차 회사라는 게 좀 그렇죠. 우리나라 수입차 판매 1위 몇 년째 하고 있는 메르세데스 벤츠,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우리나라에서 장사만 하고. 여튼 BMW는 아직 출시하지도 않은 BMW i7 요 차를 무대 중심에 올린다고 해요. BMW의 플래그십 세단 7 시리즈의 전기차 버전이죠. 이 차가 올해 4월 20일에 처음 이 글로벌 공개가 됐는데 우리나라에도 지난 5월 말에 기자들이랑 VIP들만 이렇게 초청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줬었죠. 그때 저도 가서 쫙 둘러보는 영상만 이렇게 허둥지둥 올리긴 했는데 그때는 진짜로 이렇게 둘러보는 거였어요. 너무 많고 너무 짧고 이래가지고 제대로 보지 못했어. 이번에 부산모터쇼에 전시가 되니까 제대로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BMW는 i7 외에도 신형 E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약간 미니밴스럽게 생긴 해치백이죠. 요거를 이제 무대에 올릴 예정인데, 요게 작년 10월에 독일에서 공개된 완전 신차예요. 우리나라에도 그 1세대 모델은 꽤 많이 팔았었죠. 그리고 이번에 공개되는 거는 완전 신형 2세대 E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입니다. 제네시스는 부산모터쇼의 제네시스 X 스피디움 쿠페 컨셉트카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지난 뉴욕 오토쇼에서 저희 통신원이 가서 이렇게 좀 이렇게 찍어왔었던 거 있잖아요. 제네시스 전기차의 미래 얼굴을 보여주는 두 줄이 이렇게 딱 생긴 그거 들어갔었던 컨셉트카를 이제 한국으로 갖고 와서 보여주는 겁니다. 이거 외에 제네시스 G70의 왜건형 모델인 G70 슈팅브레이크, 그리고 GV60, 그리고 GV70 전기차, 그리고 G80 전기차 등의 이 전기차 라인업 쫙 하고, 그 옆에 이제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G90의 long wheelbase 버전도 이렇게 무대에 올린다고 합니다. 롤스로이스도 이번 부산모터쇼에 꽤 큼직한 부스를 마련했는데 처음 공개되는 차가 있는 건 아니고요. 기존에 팔고 있는 차를 전시하는 거긴 한데 이게 이제 비공개 형식으로 운영을 한다고 해요. 무슨 담 같은 걸 이렇게 높게 쌓아가지고 그 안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이런 건 아니고요. 겉에서 이렇게 볼 수는 있지만 부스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차를 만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오너나 뭐 예비 오너들 그리고 초대받은 사람들 정도만 통제해서 출입시키는 이런 시스템일 거예요. 저희가 뭐 이렇게 해외 모터쇼 같은 데 가도요. 롤스로이스나 벤틀리, 뭐 람보르기니, 페라리 같은 그 초 럭셔리 브랜드, 슈퍼카 브랜드 이런 데는요. 프레스 데이에도 이렇게 바리케이트 같은 거 이렇게 쳐놓고 명함 같은 거나 초대장 같은 거 보고 이렇게 출입시켜줍니다. 해외에서 이렇게 하는 거 이제 부산 모터쇼에도 이런 비슷한 형식으로 하는 걸로 파악됩니다. 초소형 전기차 회사들은 뭐 여기저기 전시에 자주 나오더니 이번에 부산 모터쇼에서는 디피코만 나오는 것 같아요. 대창모터스나 뭐 마스다 뭐 이런 데는 이런 데 왜 안 나오지? 또 이렇게 나와야죠. 컨텐츠도 나오고 그러는데, 하여튼 뭐 대창이나 마스다 이런 데는 사실상 독자적인 모델은 아니고 중국차를 기본으로 해서 요래조래 이렇게 좀 살짝살짝 바꿔가지고 만든 거였잖아요. 이런 와중에 이제 우리 독자 디자인의 독자 설계 요거를 만들고 있는 디피코 포트로, 요거 잘 돼야 된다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요. 요게 부산 모터쇼에 이제 부스를 마련했더라고요. 근데 뭐 이렇게 특별한 거 이렇게 갖고 나오는 것 같진 않아요. 간판 모델인 요 포트로 요거를 중심으로 이거 픽업, 밴형, 뭐 경형 전기차 이런 것들을 전시하는 것 같습니다. 네덜란드에서 설계한 3륜 전기차 카버, 요거를 전기차로 개발을 해서 생산을 해서 판매하고 있는 DSEV, 요 회사도 이제 부산모터쇼에 부스를 마련했어요. DSEV는 동신모텍이라는 회사의 자회사인데요. 이 동신모텍은 우리들이 익히 알고 있는 르노 트위지, 예, 요거를 생산하고 있는 회사예요. DSEV의 카버, 요거는 이제 세 바퀴로 움직이는 이 전기차인데, 요 핸들을 이렇게 틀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쫙 기울어지고 뭐 요런 게 좀 그래서 다이나믹하게 달리고 좀 멋져 보이기도 하고 요런 게 좀 특징이죠. 이외에 DNA 모터스도 나오는데요. 이 회사는 대림 오토바이 아시죠? 대림 혼다, VF, 드림 이런 거 만들던 대림, 그 회사가 최근에 전기 스쿠터 쪽으로 이렇게 쫙 집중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회사 이름도 DNA 모터스로 바꿨어요. 이번에도 전기 스쿠터를 주로 보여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라라 클래식이라고 이제 올드 car 많이 갖고 있는 회사, 여기도 부스를 마련했는데 여기서는 올드 car 몇 대를 전시하면서 이제 독자 개발한 마이크로 레이서라는 전기 클래식 카가 있어요. 요거 전시도 하고 시승 체험도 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 전기 클래식 카 요거 노란 거 요거를 프로토타입 때 이렇게 시승도 해보고 뭐 영상도 올리고 그랬었는데 요거 꽤 재밌었었거든요. 요거 부산 모터쇼에 오시면은 시승도 할 수 있다는 거, 꽤 이색적인 경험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 모터쇼에 이 대동이라는 곳이 보이는데 이전엔 대동산업이라고도 불렀던 곳이죠. 경운기나 트랙터 만들던 요 대동. 근데 최근에 사명을 대동 모빌리티로 바꾸면서 사업 분야를 스마트 모빌리티 쪽으로 좀 넓혀가고 있거든요. 로봇 잔디깎기 같은 것도 만드는 좀 흥미로운 회사인데 이게 어떤 거를 보여줄지 모르겠어요. 하도 이 사업 영역이 좀 방대하기 때문에 기대됩니다. 하여튼 넥센타이어도 타이어 회사 중 유일하게 부산 모터쇼에 나오는데 우성타이어 이런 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죠? 요게 다 넥센타이어의 이전 이름이기도 하고 넥센타이어 역사 털면 다 나오는 이름들이에요. 이번 부산 모터쇼에 넥센타이어가 꽤 큰 부스를 마련하는데 뭐 어떤 걸 갖고 나오는지는 아직 알려진 게 없습니다. 저도 궁금해요, 이건. 캔암이라는 회사도 꽤 큰 부스를 마련했는데 이 회사는 저도 몰라서 찾아봤더니 이게 캐나다 회사더라고요. 사륜 바이크나 뭐 삼륜 레저용 바이크 같은 거 만드는 회사인데 이번에 새로운 걸 갖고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자, 이 외에도 로드스태프나 바이크뱅크 같은 이제 회사들이 출품을 할 예정인데 이전 시장에서는 킥보드나 전기자전거 같은 걸 직접 이렇게 탈 수 있는 퍼스널 모빌리티 전시회도 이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일전 시장 야외 광장에서는 이렇게 수제 맥주를 즐길 수 있는 비어 페스타 전시 내내 이렇게 열린다 그래요. 게다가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자동차 경품이 10대나 됩니다. 하루에 한 대씩 이렇게 추첨해서 자동차 주는 것 같아요. 이번에 좀 어려워서 요거 안 할지도 모르겠다 그랬는데 10대 준비했나 봐요. 와. 하여튼 이번에 부산 모터쇼는 이게 참여하는 자동차 회사들은 사실 많이 줄긴 했어요. 근데 이제 볼거리나 먹을거리, 즐길거리 요런 것들, 그리고 모빌리티 전시 이렇게 다양하고 뭐 이런 스펙타클한 뭘로 이렇게 좀 채운 것 같아요. 그래도 요 자동차 외에 이런 볼거리, 즐길거리에 대해서도 저희가 영상을 하나 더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근데 이 모터쇼의 참여 업체 수가 점점 줄어드는 거는요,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뭐 부산 모터쇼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서울 모터쇼도 그랬고요, LA 모터쇼도 그렇고요, 프랑크푸르트 모터쇼도 그렇고요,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자동차 회사들이 굳이 모터쇼를 나가지 않아도 대중들과 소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채널들을 다 만들어 놨거든요. 게다가 코로나를 지나면서 이렇게 각 채널들을 잘 활용을 하는 방법도 다 익혔어. 코로나 때문에 <laughs> 조금 이렇게 회사도 어려워지기도 하고 뭐 이랬어요. 이래저래 이렇게 차 쫙 모아놔가지고서는 사람도 쫙 몰려들고 막 이런 모터쇼는 사실 조금 이제 좀 외면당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 와중에 이 규모를 줄이기보다는 이 내용을 조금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축제 형식으로 모터쇼를 이렇게 만들어가는 부산 모터쇼, 요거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띠리릭 띠리릭.
자, 부산 모터쇼에 대한 예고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들려드리고요. 참고로 저희 그 미디어오토는 부산에 7월 13일 날 내려갑니다. 그리고 14일에 프레스데이에 한 점심시간쯤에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이제 영상을 이것저것 찍어가지고서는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7월 16일, 17일, 요 토요일, 일요일인데 요 주말 오전에 KNN 경남방송에서 부산모터쇼 현장 생방송을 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저도 출연을 해서 부산 지역 계신 분들은 이렇게 제 얼굴을 TV에서 보실 거예요. 예, 올해도 이제 장진택이 또 왜 나오지? 뭐 이렇게 보시고 부산모터쇼 오시면 됩니다. 하여튼 저도 부산에 며칠 동안 있으면서 부산모터쇼에 계속 이렇게 가 있을 테니까요. 저 보시면은 이렇게 손을 이렇게 흔들면 너무 너무 흔한가? 이렇게 흔들지 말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저도 이렇게, 예, 앞바퀴 뒷바퀴 이렇게, 예, 우리들끼리는 이제 이렇게 아는 척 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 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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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 오토.